앞서가는 비결은 시작하는 것이다. 세상의 유일한 기쁨은 시작하는 것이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언제 시작할까 생각하는 것은 그만큼 때를 늦추는 것이다. 포기하는 사람보다 더 나쁜 이는 시작하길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이미 다 갖춰서 시작한다는 것은 이미 시작이 아니다. 성공은 감히 시작하는 자에게 찾아온다. 시작하기 위해 위대해질 필요는 없지만 위대해지려면 시작부터 해야 한다. 회복의 유일한 길은 다시 시작하는 것이다. 쉬워 보이는 일도 해보면 어렵다. 못할 것 같은 일도 시작해 놓으면 이루어진다. 세상은 둥글다 끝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시작일 수도 있다. 기다리지 마라. 결코 완벽한 때는 없다. 비록 아무도 과거로 돌아가 새 출발을 할 순 없지만 누구나 지금 시작해 새 엔딩을 만들 수 있다. 시작하라. 그 자체가 천재성이고 힘이며 마력이다. 시작하기에 가장 완벽한 곳은 바로 지금 당신이 있는 곳이다. 시작은 항상 오늘이다. 오늘이라 너무 평범한 날이 동시에 과거와 미래를 잇는 소중한 시간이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오늘은 오직 한 번뿐 다시 오지 않는다. 오늘은 당신 남은 인생의 첫날이다. 오늘의 책임을 피함으로써 내일의 책임을 피할 수는 없다. 내일을 위한 최고의 준비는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오늘 그것을 못하면 내일 그것을 할 수 있는가? 내가 헛되이 보낸 오늘 하루는 어제 죽어간 이들이 그토록 권하던 하루이다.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살라. 절대 어제를 후회하지 마라. 인생은 오늘의 나 안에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어제는 오늘의 스승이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할 것이다. 인생은 언제나 당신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고 있다. 우리는 그걸 내일이라 부른다. 내일은 우리가 어제로부터 무엇인가 배웠기를 바란다.